은호 씨, 그렇게 하면 내 사람이 될 수 없지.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잘라 말했는데요. 지은호가 자신의 소중한 것을 내팽개치면서까지 타인을 챙긴 일을 보고 고성희는 칭찬이 아니라 오히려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고성희의 머릿속이 복잡해졌거든요. 선행이 예쁘게 보일 때까지는 칭찬이지만 판이 커지면 통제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다음 날 고성희는 호의를 벗기지 않은 채 내용만 갈아 끼웁니다. 말끝은 부드럽고 문장은 친절했는데요. 서류 봉투 안쪽엔 조건과 절차가 빽빽했습니다. 아트스페이스 리뉴얼 일정표는 빈칸이 없을 정도로 촘촘했는데요. 도면 검토 90분, 샘플 보드 접수 마감, 후원사 브리핑, 명단 검수, 안전점검 리포트 제출, 현장 사전 촬영 동의서 수합까지 한 칸도 비지 않았습니다. 종이 옆단에 적힌 손글씨 세 줄이 특히 눈에 박혔어요. 개인 SNS 비공개 전환, 행사 전까지 사적 동선 노출 최소화, 기부와 선행은 프로젝트 명의로 통합. 문장은 정중했는데요. 의미는 칼같이 명확했습니다. 선행의 주인을 개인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옮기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지은호는 서류를 쭉 내려 읽고 숨을 고릅니다. 선배, 이 흐름이면 제가 설계자가 아니라 홍보물 같은 느낌인데요. 말투는 차분했지만 지은호의 마음은 단단했어요. 이지혁이 옆에서 장갑을 끼다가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은호야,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 내일은 내가 정하는 거야. 요즘에 이지혁이 쓰는 반말은 밀어붙이는 톤이 아니었고요. 옆에 서서 받쳐주는 톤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선배, 제 선은 제가 지킬게요. 더 붙이지 않아도 되는 문장이었고 공기 속에서 또렷하게 경계선을 그렸습니다. 점심 무렵 고성희가 직접 카페로 왔습니다. 은호 씨, 어제 그 마음 예뻤어요. 그런데요, 현장은 마음만으로 굴러가진 않아요. 시작은 칭찬이었는데요. 다음 문장은 곧장 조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같이 서요. 대신 몇 가지는 지켜줘요. 사적인 사진은 잠시 접고 인터뷰는 우리 쪽에서 조율하고 선행은 무대 위에서 공개적으로 진행해요. 그래야 오해를 줄일 수 있어요. 지은호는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이다가 한 줄을 남겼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만 제 작업 이름과 팀 크레딧은 꼭 지켜야 해요. 그리고 제 사람들과의 관계는 거래로 묶고 싶지 않아요.
고성희의 미소가 아주 얇게 갈라졌어요. 결과로 보여줘요. 실패하면 뒤늦은 선행은 변명처럼 들려요. 같은 말이어도 칭찬과 경고는 온도가 달랐고 이 말은 분명히 경고 쪽에 가까웠습니다. 이때부터 고성희와 지은호 사이의 공기부터 달라졌습니다. 고성희는 더 자주 연락하고 더 촘촘히 체크했는데요. 말끝마다 우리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지은호는 저는 제 이름으로 책임질게요라고 매번 선을 바로 세웠습니다. 보호와 통제, 자립과 연대 사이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소리가 있었고요. 닮은 성향이 자꾸 부딪히는 기색이 있었어요. 닮았기 때문에 더 세게 부딪히는 순간은 보통 예고 없이 오더라고요. 한편 이 지역은 새 일을 진짜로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막노동으로 버티던 시간 동안 손에 붙은 현장 감각을 살려 소형 인테리어 시공팀을 꾸려보겠다고 결심했어요. 카페 창고를 임시 베이스로 쓰면서 자재 단가 비교표를 만들고 일정표를 직접 그렸습니다. 전기, 도장, 목공, 벽화 파트까지 세부로 나눠 견적을 묶었고 안전교육 이수증도 챙겨 넣었어요. 견적서 첫 줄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전기박스 위치 조정 5cm, 누전 차단기 교체, 조명 레일 3m 증설, 방수 페인트 2회 도장. 말로만 바뀌었다고 했던 사람이 손으로 바뀌는 과정이 구체적으로 보였고요. 무엇보다 달라진 건 말의 길이었습니다. 은호야, 전선 피복이 까졌어. 은호야, 샘플 톤 반 단계만 낮추자. 짧고 구체적인 말로 바뀌었고 이런 말이 쌓이니 신뢰가 아주 조금씩 복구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박성재가 부드럽게 끼어듭니다. 박성재는 늘 문턱에서 한번 멈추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번에도 같은 방식이었어요. 은호 씨, 스폰서 쪽 일정은 제가 정리할게요. 은호 씨는 디자인이랑 현장만 보세요. 힘들면 말해요. 다정한 존댓말, 요구 없는 도움 보였지만 밀지 않는 거리. 그 톤이 지은호에겐 숨 쉴 공간이 되었고 고맙다는 말이 자연스레 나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필요하면 말씀드릴게요. 이 지역은 그 모습을 멀리서 보고 질투와 자책이 동시에 올라왔는데요. 예전처럼 들이대지 않고 참았습니다. 대신 현장으로 돌아가 견적표를 다듬고 샘플 주문을 수정했어요. 질투가 일이라는 출구로 빠져나가면서 그 선택이 곧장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오후가 깊어질수록 다른 씨앗들도 동시에 싹을 틔웁니다. 가족 쪽에서 오래된 그림자가 다시 고개를 든 거죠. 사회공헌금 영수증 뭉치, 하청 심사 보류 도장, 그리고 33년 전 공사 관련 기록. 이 지역은 메모장 맨 위에 적었습니다. 두 번째 트럭은 뭘 실었나?
이 말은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사건의 빈칸이었고 그 빈칸을 누가 어떻게 메우느냐에 따라 몇몇 삶의 방향이 크게 틀어지게 생겼습니다. 이상철은 그 메모를 보고 한참을 말이 없었고 김다정은 달력에 말한 날이라고 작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숨을 고르고 말하자는 뜻이었고 그 천천함이 이 집안을 겨우 버티게 하고 있었어요. 그 시각 이수빈은 채널 촬영을 준비하며 카페 문을 휙 열고 들어왔습니다. 오빠, 오늘 브이로그 갈까? 창고 세섭부터 타임랩스로 싹 당기면 조회수 터질 각인데. 반말이었고 호칭은 오빠였습니다. 가족처럼 굴면서도 선을 잘 아는 태도였고요. 그 가벼움이 묘하게 공간을 살렸습니다. 박성재는 웃어 보였어요. 그래. 대신 직원분들 얼굴은 모자이크해. 그 작은 배려가 댓글을 깔끔하게 만들 걸 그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지은호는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수빈아 협찬 표기 잊지 말고. 실제로는 누구보다 냉정한 체크리스트가 돌아가고 있었고 그 속에서 서로의 숨이 덜 가빠졌습니다. 저녁 무렵 첫 번째 심리적 클라이맥스가 터집니다. 고성희가 준비한 스폰서 미팅에 예기치 않은 변수가 들어온 거예요. 하늘건설 쪽 인물이 옛날 자료를 암시하며 말끝을 눌렀습니다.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면 곤란합니다. 공손했지만 단단한 경계선이었고 그 말은 다시 한번 가족의 오래된 상처를 건드렸습니다. 고성희는 그 말을 듣고 자리에서 바로 결론을 내립니다. 은호 씨, 오늘부터 개인 계정은 잠깐 닫아요. 현장 사진은 우리 공용 계정으로만 올려요. 인터뷰 질문지는 제가 승인할게요. 지은호는 숨을 길게 내쉰 뒤 드디어 한 줄을 던졌습니다. 그 조건은 못 받아요. 저는 제 삶을 통째로 관리받을 생각이 없어요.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이 말은 호의의 한계선을 명확히 그은 선언이었거든요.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삼각관계의 본격적인 시동입니다. 미팅이 끝난 뒤 박성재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은호 씨, 오늘은 차까지 제가 데려다 줄까요? 지은호는 잠깐 망설였고 이지혁은 멀리서 그 장면을 보고 말없이 시선을 돌렸습니다. 예전에 이지혁이라면 은호야 하고 먼저 끼어들었을 텐데 이번에는 그 단어를 삼켰어요. 대신 작업장으로 돌아가 전기 배선 체크리스트를 수정하고 안전 스위치 위치를 바꿨습니다. 그가 붙잡은 것은 사람의 손목이 아니라 떨어질 뻔한 레일의 끝이었어요. 질투가 실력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장면이었고 이 전환이 앞으로의 관계를 바꾸는 씨앗이 될 거였습니다. 세 번째 클라이맥스는 지은호와 고성희의 은밀한 대화입니다.
고성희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득을 시도합니다. 은호 씨, 세상은 인정과 기록으로 굴러가요. 진심은 아름답지만 기록이 없으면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지은호는 조용히 반문했어요. 그 기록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고성희는 더 이상 미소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우리입니다. 짧고 차가운 대답이었고 이 한 줄은 관계의 성격을 정확히 바꿨습니다. 지은호는 웃지 않았어요. 저는 저입니다. 제 선을 제가 정합니다. 그 순간 고성희의 실망이 확실히 얼굴 위로 올라왔고 그 실망이 바로 계획으로 변했습니다. 다정한 안부 대신 통제의 언어가 입술 끝에 걸렸지만 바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말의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었거든요. 너무 빨리 누르면 반발이 커지고 너무 늦게 누르면 힘이 빠지니까요. 네 번째 클라이맥스는 가족선에서 치고 들어옵니다. 조용히 지켜보던 이상철이 드디어 결심을 꺼냈습니다. 내가 직접 말하마. 이 말은 곧 오래된 서류와 이름들이 식탁 위에 다시 올라온다는 신호였습니다. 두 번째 트럭은 누가 보냈는지 내가 확인해보마. 이지혁은 그 말을 듣고 짧게 답했습니다. 네. 아버지, 함께 가요. 반말이지만 비난보다 동행의 톤이 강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주 천천히, 그러나 실제로 회복되는 길목에 들어선 셈이었죠. 김다정은 달력에 또 하나의 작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말한 날 옆에 기록한 날. 가족의 속도는 느렸는데요. 느린 속도가 때로는 가장 오래 버틸 수 있는 속도라는 걸 이 집은 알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질 때 고성희는 비서에게 오래된 봉투 하나를 받습니다. 봉투 안에는 신생아 발 도장이 찍힌 산부인과 안내장과 기증서 사본이 들어있었어요. 이름은 가려져 있었고 날짜는 20해 전 겨울로 박혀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서류를 덮으며 낮게 말했습니다. 늦지 않았다. 이 말은 누군가를 품겠다는 약속이 아니라 누군가를 설계대로 끌어들이겠다는 결심에 가까웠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그 결심이 선행과 가족이라는 포장지로 감겨 있다는 점이었고 포장지가 예쁠수록 안쪽의 칼날은 더 잘 숨겨지더라고요. 다음 날 아침 카페에는 익명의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사진 한 장과 한 줄뿐인데요. 그날 밤 트럭은 두 번 왔다. 사진 구석에 흐릿한 로고의 색과 형태가 찍혀 있고 촬영 위치를 추정할 수 있는 표식이 보였습니다. 이름은 적혀 있지 않았지만 보는 사람은 짐작할 수 있었어요. 이 지역은 화면을 가만히 보다 메모장을 다시 엽니다. 누가 들었나? 언제 들었나?
왜 지금 꺼냈나? 세 질문을 나란히 적고 대답을 지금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공백이 다음 전개를 끌어당기는 자석이었거든요. 지은호는 그 메시지를 보고도 일부터 챙겼습니다. 선배, 오늘은 동선 리허설 먼저 해요. 인터뷰는 뒤로 미뤄요. 이지혁은 짧게 답했어요. 그래. 전기부터 보자. 반말로 주고받는 이 짧은 합의가 요즘 두 사람의 평화였습니다. 박성재는 문턱에서 멈췄다가 필요할 때만 한 걸음 들어왔습니다. 은호 씨, 질문 리스트 받았어요. 불편하면 2개 빼요. 그 다정한 존댓말은 여전히 큰 힘이 되었고요. 누군가가 밀지 않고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이 견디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후 고성희는 마지막 카드를 꺼냅니다. 은호 씨, 오늘 자선바자 이름은 우리 프로젝트로 묶어요. 기부는 한 번에, 이름도 한 번에. 지은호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이름으로 갑니다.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요. 기록은 나중에 합치더라도 마음은 오늘 가야 합니다. 고성희의 눈이 또렷하게 굳었어요. 그래요. 그럼 결과로 증명해요. 실패하면 이번 판에서 은호 씨 이름은 잠깐 내려둘 수밖에 없어요. 센 문장, 숨 쉴 구멍이 거의 없는 경고였고요. 이때부터 두 사람의 관계는 보호와 통제를 넘어서 힘과 힘이 부딪히는 형태로 들어갑니다. 해가 기울 무렵 작은 사건이 하나 더 발생합니다. 자재가 늦게 도착해 일정이 엉킬 위기였는데요. 이 지역이 자기 돈으로 트럭을 따로 잡아오더라고요. 은호야, 오늘은 내가 메꿀게. 규정대로 처리하자. 예전 같으면 티내고 생색냈을 장면에서 그는 짧게 말하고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변화가 사람의 마음을 설득하는 데는 말보다 빠를 때가 있었고요. 지은호는 그걸 알아채고 작은 고개 끄덕임으로 답했습니다. 네, 선배. 내일 정산해서 처리할게요. 고성희는 그들을 창밖에서 지켜보며 마음속 계산을 끝냅니다. 선행을 무기로 바꾸려는 사람, 선을 스스로 지키려는 사람, 사실로 버티려는 사람, 보임으로 설득하려는 사람. 네 갈래의 방식이 한 공간에 모였으니 충돌은 피할 수 없겠죠. 정리하자면 고성희가 웃음을 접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호의에서 조건으로, 보호에서 통제로, 칭찬에서 관리로 방향을 틀자 지은호의 선은 더 굵어졌고요. 그 선 위에 이 지역의 성장과 박성재의 보임이 나란히 서기 시작했어요.
가족의 식탁 위로는 다시 서류가 올라오고 메모장에는 두 번째 트럭이라는 빈칸이 남아 있습니다. 출생의 진실과 오래된 공사 기록이 같은 선 위에서 연결될 준비를 마쳤고 사람들의 마음은 각자 다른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어요. 충격은 아직 반만 드러났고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이어질 겁니다. 누가 선을 이용해 이미지를 만들고 누가 선을 지켜 관계를 지킬지, 그리고 누가 빈칸의 이름을 먼저 말할지, 이번에는 말이 아니라 결과가 사람을 말하게 만들 거였거든요.